Everyday.
Every day.
죽겠다. 오늘은 맛있어야 되는데.
Need to be.
게가 없어가지고 꽃게 아니고 이번에는 알리망고라고 좀 큰 놈으로 했습니다. 더 맛있을 것 같아요.
I went to Carbon mga two over on seven hundred.
원 킬로 how much? seven hundred야 원 킬로?
Mm.
괜찮네.
Yeah. Hangyo man.
아, 알았어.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와, 제가 처음으로 음주 방송을 합니다. 제가 소주를 진짜 안 마시거든요. 와, 죽겠습니다 지금. 제가 소주를 마신 이유가 여기 보시면 지금 구독자님이 오셨는데 <laughs> 이틀 전에 마닐라에서 오신 동업자분 때문에 어, 바빠가지고 어, 여기 오신다고 연락 들었는데도 못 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한 번 더 방문해준다고 캔디스 너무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셨었어요. 그래서 이제 인사드리려고 왔는데 저한테 소주를 한 병이나 주시는 거예요 지금. 와, 죽겠습니다 지금. 캔디스도 지금 맥주 한 병 마셔가지고 니뇨 불러놨어요. 왜냐면 운전을 해줄 기사가 필요하니까. 요즘에 가끔씩 구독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인사도 해주시고 같이 사진도 찍자고 해주시고, 아, 요즘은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유튜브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캔디스 지금 술 맥주 한 병 마셔가지고 아마 취해 있을 거예요. 저랑 캔디스랑 취한 모습은 영상으로 처음 담아보는데 어, 저도 지금 해롱해롱합니다.
Oh yeah?
어? 괜찮아?
아, 괜찮아요.
그래도야 한 병 다 마셔가네?
아니야, very small.
어.
Very small.
주짓수는 안 된다?
아.
매출 올라간다. 계속 마셔. <laughs>
올라가는 거 맞죠?
나, 네, 그럼요. 올려도 되죠?
올려주세요.
아, 올려도 되죠? <laughs> 저희 구독자님이 저희 로이로이랑 또 직원들 회식하라고 회식 비용까지 주고 가시는 분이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회식비 donation 리액션입니다. 리액션. 자! 아, 자, 자, 자. 이거 올려도 돼요? 아, 네, <laughs> 올려도 된대. 내가 봤을 때 지워달라 할 것 같은데. 아, 네. 아, 아니, 아니에요. 오케이, 바이바이.
Bye!
아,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 어떡할 거야? 자, 캔디스 한잔하고 춤추러 갑니다.
아, 잘한다. 술을 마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제 구독자님들 가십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괜찮지? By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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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Tonight all employee and eighteen day. Subscriber giving money. Thank you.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따따따. 방금 생방송 끝나고 저희 가게에 혼자 와서 식사를 하시는 구독자님이 계시더라고요. 저희랑 너무너무 사진이 찍고 싶다고 그러셔가지고 사진도 찍고 해드렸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식사를 마치고 공항으로 바로 한국 귀국을 위해서 이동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택시 타고 이동하셔도 된다 하시는데 제가 직접 캔디스랑 같이 모셔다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카일라 송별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피자를 시켜놓으라고 했어요. 저희 가게에 안 파는 음식을 해줘야 직원들이 좋아해서 카일라한테 피자 일곱 판 시켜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피자 시켜서 같이 나눠 먹으면서 작별 인사를 하려고요. 일단 공항 갔다가 와가지고 카일라 작별 인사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구독자님 받아드리려고
아, 저 감사합니다.
일하고 있어.
아, 정말 맛있었어요. 아, 저 진짜 <laughs> 괜찮은데 말해다 주신다.
간다. 디스야, 공항으로.
네.
아, 지금 구독자님 공항에 내려다 드리고 다시 가게로 왔습니다. 아, 이제 또 송별회를 준비를 해봐야 되겠죠? 시원섭섭합니다. 사실 괜찮다 괜찮다 하고 이렇게 있는데도 카일라가 빠지니까 조금 기분이 이상하긴 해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거는. 그래도 보내줄 때 잘 보내줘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할 것 같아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카일라한테 기억에 남는 송별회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일라 송별회를 위한 음식들이 준비됐습니다. 저희 가게에 있는 음식은 절대 손 안 대네요. 제가 해먹으라고 했는데 아무도 해먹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바깥에서 사온 치킨이랑 바깥에서 나오, 사온 피자를 더 좋아하네요. 정말로 음식값이 아까워서 안 한 게 아니라 진짜로 저희 음식을 특별하게 생각하지가 않아요, 이제는. You don't like our food anymore? 왜? First time, oh, kalami, 떡볶이, 음냐. No one touching this food. 그냥 카일라, 빨리.
Thank you guys.
와사 카일라.
Thank you, baby guys.
어. Tomorrow 카일라 last day, no? 어, bye bye 해. Bye bye. Two years uh, working 했네. Hard working, diba? 고생했고, study hard and then catch good chance. Ryan, can I ask you something? Someone text me, can I go back your place? You know who? Yes.
Morning fighting.
Okay ra, Christine come back?
Yes, sir.
No, okay ra ya? If Sia come back, you cannot saka paspas. Okay ra? Ikaw okay ra? You can control Christine Hobok? Anyway, employee no problem with Christine. Only I have a problem.
Oh, wala sir.
라이언만 problem이야? 어. <laughs> 알았어, 그건 내가 결정할게, 알아서. Enjoy eating. 어. 먹어, 먹어, 먹어. Picture, picture, picture. Cellphone 주세요. Cellphone, 아, group chat에 갖고 해줄게. 사진 찍습니다. One, two, three. One more, one, two, three. Ako, wait, One more, one, two, three. 오케이. 카운터, 카운트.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렇게 또 직원들하고 맛있는 음식을 차려가지고 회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유튜브 안 했으면 아마 이런 자리 쉽게 가지는 것도 힘들었을 거예요. 오늘 회식 잘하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alamat sa pod. Kaon na pod.
네, 오케이. 저희는 또 술 좋아하는 직원들이 있어가지고요. 네, 맥주를 깔아놨습니다. 술 좋아하는 직원은 술 먹고, 음료수 좋아하는 직원은 음료수 마시고 자유롭게 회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카일라 bye bye.
Ah, thank you, sir. Bye.
깜빠이.
오, 메리! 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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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야. 예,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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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예, 오. 우리는 집에 가자. 어, employee play 하라 그러고. 오늘 sit down long time이면 no good 오늘이야.
가자.
가자. 집으로.
가자.
저는 직원들 재밌게 놀으라고 빠져주겠습니다. 마리벨 아뜨나코.
Yes, sir. Thank you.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재밌게 논다. 이럴 때도 있어야지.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아웃하니까 봐라. All girl also. 아이고 참. Because of me, no play. 아이고 참.